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로베리 김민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천안역에 나와 있는데요. 잠시 짬을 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성범죄 사건을 여러 가지 하면서 느끼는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도 한평생 한 직장에서 정말 아무런 사고 없이 모범적으로 생활을 하시던 분이 술에 취해서 단 한 번의 실수로 자기의 모든 경력을 날리고, 그리고 심지어 회사에서 쫓겨나게 될 상황까지 접하게 되는 것을 보면서 이것을 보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면 좋겠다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만약에 내가 술을 먹는데 나의 주량을 모르거나 내 술버릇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 하면은 반드시 주변 친한 지인을 통해서 내 술버릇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만취하였을 때의 행동이 어떠한지를 잘 관찰해 달라고 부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회사에서의 경우에 회식에서 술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을 때 남성 혹은 여성이 옆자리에 앉았을 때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본인, 특히 남성분은 전혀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 취해서 옆에 앉은 부하 여직원을 친하게 지낸다고 말을 하다가 나도 모르게 터치를 한다거나 악수를 한다거나 웃으면서 어깨나 팔 등에 손을 닿게 되면은 이 자체가 성희롱, 성추행으로 간주되어 신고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사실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잠깐의 실수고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이 될지 모르는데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굉장한 모멸감을 가져오기 때문에 범죄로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술버릇에 대해서 스스로 점검을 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면 좋겠습니다. 특히 나이가 어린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내가 술을 먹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미리미리 스스로 파악하고, 무엇보다도 좋지 않은 술버릇이 있다면 그것을 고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주량보다 더 많이 술을 마시지 않도록 스스로 절제하는 생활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